삼계탕의 본래 목적은 땀을 줄이는 것보다는 땀으로 인해서 소모된 기혈과 진액을 보충하고 여름철에 체력저하가 떨어진 것을 예방하기 위한 음식입니다. 그 한의학에서는 여름철에 양기가 땀과 땀을 통해서 밖으로 많이 새어나가기 때문에 속이 허해지는 시기로 봅니다. 그래서 삼계탕은 보신탕의 일종으로서 땀으로 허해진 몸을 보해주는 작용이 있는 것입니다. 근데 삼계탕이 땀을 줄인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거기에 인삼과 황기와 같은 약재가 들어가는데, 삼계탕 속에 들어가는 황기가 땀이 새는 것을 막아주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할 수 있지만, 근데 삼계탕의 원래 목적은 땀을 막는 것보다는 더위에 저하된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음식으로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여름은 겉은 덥지만 속은 차가워지기 쉬운 계절입니다. 그리고 땀도 많이 흘리고 목욕도 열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요 목욕이 열린 상태에서 차가운 기운이 들어올 수 있어요. 한기라고 하죠. 이 한기가 경락을 타고 장부나 근육, 관절까지 영향을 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발은 신장, 우리 허리에 있는 콩팥하고 연결되어 있고, 경락 중에서도 족솜신경이 발바닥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맨발로 찬바닥을 밟으면 차가운 기운이 신장의 양기를 손상시킬 수도 있다고 봅니다. 덥다고 무조건 맨발로 다니시는 것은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요거는 일부는 맞기도 하고 일부는 틀리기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들었는데요. 더위, 열하고 관계된 인체의 장부는 심장입니다. 심장에 열이 많아지는 계절이기 때문에 심장에 열이 많아지면 교감신경 같은 게 흥분되면서 정신이 예민해지고 짜증이 많아지고 흥분하기 쉬운 형태이기 때문에 그 여름철에 예민해지는 거는 심장에 화가 많아서 생기는 경우가 있고요. 또 더우면 스트레스 받고 덥고 해서 간에도 열이 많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한방에서 간의 성정은 녹이라고 하거든요. 화를 내는 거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간이 안 좋은 사람들은 화를 잘 내요. 짜증내고 예민해지는 것은 간에 열이 많이 생겨서 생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또 이거는 맞기도 합니다. 간만의 문제가 아니라 심장과 간에 열이 많아지면서 생길 수 있는 증상들입니다. 한의학에서 말하는 진액은 혈액과 체액을 포괄하는 넓은 개념인데, 몸의 모든 점막과 조직에 수분과 영양을 공급하는 생명수를 진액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름에 땀을 많이 흘리게 되면 진액이 많이 소모되면서 고갈하게 되고, 이 진액이 고갈하게 되면 혈액과 체액의 순환, 그리고 뇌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혈액의 점도도 높아지고 뇌로 영양 공급을 방해하기 때문에 어지럼증이나 두통이나 집중력 저하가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진액 손상 때문에 어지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여름은 심장의 화가 왕성한 계절이에요. 심장의 열은 피부에 열과 염증을 일으켜서 피부염을 많이 생기게 만들어요. 특히 여드름이 잘 생겨지고 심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여름엔 땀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수분이 부족하게 되면 피부가 건조해지면서 염증이 더 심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는 여드름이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